연예계에서 무조건 거르라는 인성 안 좋은 여자 연예인들. 고현정은 사상 초유로 드라마 방영 중 주연 배우가 교체당했다. 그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촬영장에서 연출자인 PD에게 의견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욕과 손지검을 했다고. 또한 대학 초빙 교수 시절 강의실에서 담배까지 피는 무개념 행동을 보여 학생과 학부모에게 많은 비난을 받았다. 서인영은 두바이까지 간 해외 촬영에서 하루 전날마다 강제로 스케줄 변경을 요구하고 촬영 당일에는 숙소에서 나오지 않고 일방적인 잠수를 탔다고 한다. 그래서 모든 제작진들에게 피해를 주고 서인영이 담당 매니저에게 폭언과 욕설을 하는 영상이 공개되며 바닥난 인성이 드러나 보였다. 그녀는 최근 결혼 1년 만에 남편에게 이혼 소송까지 당했다. 이국주는 자신의 뚱뚱한 외모를 개그 소재로 인기를 얻었는데 나나에게 한 방송에서 고친 애들이 뭘 알겠느냐? 라고 말해 순간 나나의 표정이 굳게 만들어졌다. 또한 장도연에게는 네가 이 사이에 있으니까 예뻐 보이지. 다른 데 가면 배우 스타일리스트만 못한다라는 외모 비하를 했다. 정가은은 전 남편이 정가은이 연예인이라는 사실을 이용해 132억 원을 사기친 것에 대해 정가은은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말했고 남편과 이혼 후 방송에 출연해 싱글맘이라며 온갖 불쌍한 척은 다 했지만 계속 남편을 만나왔다고 한다.